일제가 지금의 율곡로를 만들면서 단절됐던 창경궁과 종묘가 구십 년 만에 이어졌습니다.
율곡로 상부에 축구장만 한 녹지를 조성했고 궁궐 담장과 북신문이 복원됐습니다. 현장에 이주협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창경궁과 종묘가 하나로 이어졌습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 오세훈 서울시장이 복원 사업을 시작한 지 십이 년 만입니다. 원래 숲으로 이어져 있던 창경궁과 종묘는 일제가 사이를 가로지르는 도로를 놓으면서 구십 년간 단절됐습니다.
일제에 의해 단절됐던 창경궁과 종묘를 구십 년 만에 상호 유기적인 공간으로 복원함으로써 이제 국가 상징물로서의 역사적 가치가 회복되었습니다. 앞으로 이것은 후손들에게 새로운 역사 교육 현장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
기존의 율곡로 상부에 축구장보다 조금 큰 팔천 제곱미터 면적의 녹지가 조성됐습니다. 또 오백 미터 길이의 궁궐담장과 임금이 비밀리에 종묘를 방문할 때 이용했던 북신문도 원형에 가깝게 복원됐습니다. 복원 작업 중에 발굴된 옛 궁궐담장의 기초석들입니다. 시민들이 직접 볼 수 있도록 원래 있던 그 자리에 복원됐습니다.
최대한 과거의 궁궐 형상과 그 위치를 복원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. 어, 또한 저희가 이제 발, 이 복원하는 과정에서 발견됐던 그 담장에 썼던 것으로 추정되는 돌들, 이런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, 저희가 이 담을 조성하거나 할 때 썼고요.
관람 체계가 다른 이유로 아직 궁궐담장길에서 창경궁이나 종묘로 출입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 서울시와 문화재청은 체계 재편을 통해 창경궁과 종묘 사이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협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.
문화재청은 이제 규제와 이러한 것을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협력, 공생, 상생을 통해서 서울시의 중요 역사문화의 문화공간의 복원, 연구는 물론 사라져가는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데 앞장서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
새롭게 복원된 궁궐 담장길은 이십이 일부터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.